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절대 자랑해서는 안 될 5가지에 대해 심도 깊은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우리 모두는 살면서 크고 작은 성취를 이루고 때로는 그 성취를 주변에 알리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자연스러운 욕구를 느낍니다. 하지만 때때로 그 자랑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예상치 못한 도구로 돌아오거나 관계의 균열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무엇을 자랑하고 무엇은 신중하게 내면에 간직해야 할지 그 미묘하면서도 중요한 경계선을 함께 탐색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특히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 남에게 함부로 내보이거나 과시해서는 안 될 것들. 지금부터 그 5가지를 각 항목별로 구체적인 상황과 심리적 배경을 짚어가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단순한 조언을 넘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평화롭게 만드는 지혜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첫 번째, 재산입니다. 돈이 많다는 것을 자랑하는 행위는 겉으로는 자신의 성공을 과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생각보다 훨씬 많은 위험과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부자들, 즉 오랜 시간 동안 부를 축적하고 유지해온 사람들은 자신의 재력을 함부로 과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자신의 부를 조용히 관리하고 필요한 곳에 현명하게 투자하며 때로는 사회에 환원하는 방식으로 그 가치를 실현합니다. 돈을 자랑하는 것은 종종 다른 사람들의 깊은 질투심을 유발하고 불필요한 경계심을 사기 쉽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결핍과 비교하여 타인의 풍요로움을 볼 때 본능적으로 불편함이나 적대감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또한 과도한 재산 자랑은 범죄의 표적이 될 위험을 증가시키며 순수한 의도가 아닌 물질적인 이득을 취하려는 사람들을 끌어들여 불필요한 인간관계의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가난을 드러내는 것과 같다는 역설적인 표현처럼 부의 과시는 오히려 자신의 내면에 존재하는 불안감이나 인정 욕구를 드러내는 행위일 뿐입니다. 돈은 조용히 활용될 때 가장 큰 힘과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자신의 재력을 굳이 남에게 자랑하기보다는 그 재력을 통해 얻게 된 자유나 기회를 통해 더욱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내면으로 간직하며 겉으로는 겸손하고 성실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진정으로 현명한 부자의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돈 그 자체가 아닌 돈을 통해 추구하는 가치와 삶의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인맥입니다. 누군가에게는 부러움의 대상이 될 수도 있는 넓고 화려한 인맥. 하지만 이 인맥 또한 자랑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인맥을 자랑하는 행위는 마치 스스로를 비워버리는 일과 다름없습니다. 진정한 인맥은 단순히 아는 사람의 수가 많다고 해서 형성되는 것이 아니라 관계의 깊이와 서로에 대한 신뢰 그리고 진정성으로 가늠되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많은 고위 인사나 유명인과 친분이 있다고 떠벌리는 행위는 흔히 과시로 비치며 상대방에게는 피상적이고 계산적인 사람이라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종종 내세울 만한 자신만의 실적이나 역량이 부족할 때 타인의 후광을 빌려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려는 심리에서 비롯되곤 합니다. 인간관계를 통해 알게 된 귀한 교훈이나 삶의 지혜를 이야기하는 것은 좋지만 단순히 아는 사람의 이름을 나열하며 자신의 영향력을 과시하려는 시도는 삼가야 합니다. 오히려 겸손한 자세로 다양한 사람들과 진정성 있는 관계를 맺고 그 관계 속에서 얻은 통찰과 성장을 공유하는 것이 훨씬 더 값지고 의미 있는 일입니다. 타인의 이름 뒤에 숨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만의 역량과 성품으로 인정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 진정한 인맥 부자가 되는 길입니다. 진정한 인맥은 위기 속에서 빛을 발하며 평소에 조용한 신뢰가 바탕이 되어 형성됩니다. 세 번째, 자녀 자랑입니다. 자녀는 부모에게 있어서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존재이자 삶의 가장 큰 기쁨이자 희망입니다. 자녀가 잘 성장하고 뛰어난 재능을 보이거나 특별한 성취를 이루었을 때 부모로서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인간적인 감정입니다. 그러나 이 자녀 자랑 역시 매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부분 중 하나입니다. 다른 사람들, 특히 자녀 문제로 고민하고 있거나 어려움을 겪는 부모들에게는 나의 자녀 자랑이 자신들의 자녀와 비교 대상이 되어 깊은 상처나 좌절감을 안겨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자녀는 각자의 고유한 속도로 성장하며 각자의 개성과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 아이가 특별하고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그것을 공개적인 자리에서 과도하게 과시하는 것은 타인에게 불필요한 부담감이나 열등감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자녀의 성취를 축하하고 기뻐하는 것은 가족이나 아주 가까운 지인들과의 사적인 대화에서 충분히 나눌 수 있는 일입니다. 오히려 외부에서 과도하게 자랑하기보다는 자녀 스스로가 자신의 가치를 깨닫고 주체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묵묵히 격려하고 지지해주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진정한 부모의 역할은 자녀를 자랑의 대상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자녀가 스스로 빛나는 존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든든한 조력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이들의 개성과 잠재력을 존중하고 비교보다는 인정과 사랑을 주는 것이 그들의 건강한 성장을 돕는 길입니다. 네 번째, 외모와 건강입니다. 젊고 아름다운 외모, 그리고 활력 넘치는 건강한 신체는 분명 우리가 감사하고 소중히 여겨야 할 부분입니다. 하지만 외모 자랑은 결국 공허한 외침에 불과하며 건강 또한 영원히 우리 곁에 머물러 주지 않습니다. 아름다움은 세월의 흐름에 따라 변화하기 마련이며 건강 또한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우리의 곁을 떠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한때는 매우 건강했던 사람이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사고로 인해 고통받는 경우를 흔히 목격하곤 합니다. 나는 원래 감기 한 번 안 걸린다. 또는 밤샘도 거뜬하다와 같은 말을 자랑처럼 늘어놓는 것은 매우 위험하고 오만한 태도입니다. 건강은 마치 유리잔과 같아서 언제 깨질지 모르는 연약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항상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고 자신의 건강을 과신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모나 건강을 과시하기보다는 현재 자신에게 주어진 것에 진심으로 감사하고 자신의 몸과 마음을 꾸준히 돌보는 데 집중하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하고 지속 가능한 삶의 태도입니다. 외적인 아름다움보다는 내면의 건강과 성숙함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진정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길입니다. 다섯 번째, 과거의 성공입니다. 과거의 영광스러운 순간이나 뛰어난 업적에 너무 오랫동안 머물러 있는 것은 현재와 미래의 성장을 심각하게 저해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성공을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듣는 사람을 지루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현재의 노력이나 새로운 도전에 대한 의지가 부족하다는 인상을 줄 수도 있습니다. 물론 과거의 경험과 성취는 우리 삶의 소중한 자산이며 미래를 위한 중요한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경험을 이야기하고 싶다면 단순히 성공의 결과만을 나열하거나 자신의 우월함을 과시하기보다는 그 과정에서 얻은 깊은 배움과 깨달음, 그리고 개인적인 성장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어려움을 극복한 과정, 실패를 통해 얻은 값진 교훈, 그리고 그러한 경험들이 현재의 자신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를 겸손하게 공유한다면 사람들은 당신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고 공감할 것입니다. 과거는 현재와 미래를 위한 중요한 이정표이지 영원히 머물러야 할 안락한 피난처가 아닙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세가 과거의 성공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진정으로 위대한 사람은 과거의 영광에 안주하지 않고 늘 다음 단계를 향해 나아갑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 오늘의 당신이 더 중요합니다. 이 외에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랑하지 말아야 할 것들은 생각보다 훨씬 다양하고 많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타고난 운이나 우연한 기회를 통해 얻은 이득을 과시하는 행운 자랑은 타인의 노력을 경시하는 태도로 비칠 수 있습니다. 아직 구체화되지 않은 꿈이나 원대한 계획을 너무 일찍부터 떠벌리는 것은 현실적인 실행력을 떨어뜨리고 에너지를 불필요하게 소모시킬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베푼 선행이라면 굳이 남에게 알리지 않아도 그 자체로 빛이 나는 법입니다. 자랑하는 순간 그 선행은 계산적인 의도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고통의 깊이나 역경을 과장하여 타인의 동정을 구하려는 행동은 존경보다는 연민을 불러일으킬 뿐입니다. 그리고 건강에 해로운 음주 습관을 마치 용기 있는 행동처럼 포장하는 술부심 또한 자랑이 아닌 오히려 걱정을 유발하는 어리석은 행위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과도한 자랑으로 인해 오히려 자신에게 해를 끼치거나 타인과의 관계를 손상시킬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자랑이라는 감정은 인간의 본능적인 인정 욕구와 자기애에서 비롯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러나 과도하거나 부적절한 자랑은 타인에게 불편함이나 불쾌감을 주고 때로는 자신에게 예상치 못한 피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욱 말을 신중하게 가려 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과 가장 가까운 이웃의 행복과 불행에 더 큰 심리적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강함은 외적인 과시나 끊임없는 자랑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말로 자신의 가치를 구구절절 증명할 필요가 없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내면이 충만하고 가진 것이 많은 사람입니다. 고요하고 차분한 자신감이야말로 웅변적인 말보다 훨씬 강력한 힘과 영향력을 가집니다. 자랑하고 싶은 충동이 강하게 들 때는 한 번 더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고 과연 이 자랑이 진정으로 자신과 타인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인지를 성찰해보는 것이 현명합니다. 진정한 가치는 묵묵히 쌓아 올리는 꾸준한 노력과 깊은 성찰, 그리고 겸손한 태도에서 비로소 빛을 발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내세울 것인지보다 어떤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갈 것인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자신의 존재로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겸손은 미덕이며 진정한 자부심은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